우리나라 국민은 기대수명인 팔십삼 점 오 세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이며 남자는 다섯 명 중 두 명, 여자는 세 명 중 한 명이 암에 걸린다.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오 년 만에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의 암 발병률이 이십육 퍼센트나 증가했다. 이처럼 이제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효과가 좋은 암 치료 기술이 발명되길 기대할 수밖에 없다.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다. 최근 꿈의 암치료기, 현존하는 최고의 암치료기 등이 수식어로 불리는 탄소이온 중입자 치료기가 국내에서 첫 허가를 받았기 때문이다. 이 탄소이온 중입자 치료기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기존의 양성자 치료기와 동일하다. 빔에너지가 암 조직에 도달하는 순간 막대한 양의 방사선 에너지를 쏟아부어 암세포를 죽이고 급격하게 사라지는 브래그 피크라는 원리는 이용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괜히 꿈의 치료기라 불리는 것이 아니다. 탄소 이온 중입자 치료기는 양성자 치료기 대비 더욱 무거운 탄소 이온을 가속화해 암세포를 공격하므로 그 파괴력이 더 크다. 그와 동시에 암 발생 부위를 더욱 정확히 조준할 수 있게 되어 정상세포가 입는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 매우 안전하다. 현재 이 치료기는 세계에서 열여섯 번째로 설치되었으며 국내에선 최초이다. 아직은 보험 적용은 어려워 다소 비싼 치료 비용이 들지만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급여 신청이 이루어지면 조만간 산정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 치료기는 고형암 치료, 즉 백혈병 같이 형태를 가지지 않는 혈액암을 제외한 대부분의 종양에 사용이 가능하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위 이미지를 참고하면 된다.